야, 사람 따라오면 안 돼. 엄마한테 가 빨리. 사람 다니고 그러면 안 돼. 있자. 있자. 고롱고롱거리면서 사람 따라오고 있어. 어떡해 어떡해. 엄마한테 가자. 엄마가 사람 따라다니면 너 버린다. 간대. 오면 안 돼? 안 돼, 오지 마. <laughs> 나 뛰어갈 거야, 오지 마. 나무라고? 아, 어떡해, 오지 마. 어구, 나무 굴뚝굴. 어떡해, 꼬맹이 처음 봤을 때랑 크기가 똑같아. 애기야, 빠빠이 자주 만나자. 자주 만나면 내가 깎아 챙겨줄게. 어? 야옹아. 야옹아. 여기 있어. 어이구. 일라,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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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응. 응. 어이구, 어떡해. 응. 어. 어떡해, 꼬맹이 애기 때 생각난다. 맛있는 거 먹으면 냠냠냠 거리던 거. 어휴, 꼬리 쫙 피고 기분 좋아. 어이구. 고롱고롱거려, 어떡해. 애기, 뭐야? 이리 왜 가? 응? 알아? 응.